안녕하세요. 인문과학원 학림의 이영철입니다. 오늘은 황하에 서식했던 코끼리, 코뿔소, 호랑이 등의 대형 동물과 백제 중국 교류사 흔적을 통해 동아시아 금속공예의 최대 걸작 백제 대향로에 새겨진 코끼리 출처의 미스터리를 밝혀보겠습니다. 백제 금동 대향로는 향로로서는 세계적으로도 비교 대상이 거의 없는 최고의 걸작품으로 예술성과 기술성이 탁월하고 독창성까지 뛰어난 우리 고대 문화의 결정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제작 시기는 이십칠 대 창왕 때부터 제삼십 대 무왕에 이르는 시기에 제작된 것으로 보고, 에, 크기는 높이가 무려 육십일 점 팔 센티미터, 무게는 십일 점 팔 킬로그램, 그러니까 일반적인 자전거 무게와 거의 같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발굴 지점은 사비성의 동문으로 부여읍 동쪽에 있는 야트막한 산에 있는 능산리 절터 목곽 수로 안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위치를 위성지도로 더 보겠습니다. 북쪽 공주 옹진성에서 내려온 금강이 사비성을 감싸면서 천연해자 역할을 하는데, 그 반대편 동문 밖을 나서면 현재는 부여 왕릉원으로 부르는 능산리 고분군이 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삼 년 고분군의 주차장을 그 왼쪽 지역에 만들기 위해 공사를 하던 중에 대향로가 발견되었습니다. 발굴 결과 이곳은 백제 왕실의 사찰이 있었던 곳으로 밝혀졌습니다. 향로의 구조는 받침과 몸체, 뚜껑, 그리고 꼭대기로 이루어져 있는데, 받침을 이루는 용 한 마리가 몸체인 연꽃 봉우리를 물고 있는 모습으로, 향로 뚜껑은 산악도가 솟아있는 형상의 신화적 요소와 다양한 인물과 동물 등을 장식했고, 꼭대기는 천손족을 상징하는 봉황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용은 물, 수신의 상징으로 음이고, 새의 우두머리인 봉황은 태양, 즉 양의 상징이기 때문에 곧 태극의 모습으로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백제 금동 대향로만을 주제로 출간한 책이 여러 권 있을 정도로 예술적, 기술적 그리고 사상적으로 다룰 내용이 다양하고 깊습니다만, 오늘은 주제인 백제 대향로 속으로 들어간 황하에서 사라진 코끼리에 국한해 진행하겠습니다. 연꽃 몸체와 맞닿는 뚜껑 부위 하단을 확대해서 보면 호랑이, 원숭이, 사자, 낙타 등 많은 동물들이 장식되어 있죠.
그 중에서 중앙에 있는 형상을 거듭 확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떤 모습인가요? 이 부분은 코고 몸체는 코끼리 형상이고 더군다나 사람이 올라타 있고 큰 짐도 올려져 있는 것으로 봐서는 코끼리 모습이 확실히 보입니다. 국립부여박물관은 코끼리 위에 스님이 올라가 있는 모습으로 보았고 그 외에도 원숭이, 악어 등의 모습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한반도에 없었던 이런 동물들의 모습을 백제 장인들이 어떻게 그릴 수 있었을까인데요. 교육부 국사편찬위원회가 운영하고 있는 우리 역사내에서 관련된 소개글이 있는데, 백제 금동대향로에 등장하는 동물 중 당시 한반도에서는 볼 수 없었던 동물이 있어요. 바로 원숭이, 악어, 코끼리죠. 백제 사람들은 본 적이 없었던 동물들을 어떻게 백제 금동 대향로에 조각해 놓을 수 있었을까요? 백제는 바다를 통해 중국, 일본과 활발한 교류를 하며 해상 왕국으로 불렸던 나라예요. 기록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중국을 넘어 코끼리와 원숭이가 사는 인도나 동남아시아 여러 나라와 교류를 했던 것으로 보여요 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와 다른 시선은 백제가 요서 산동 지역에 진출했기 때문에 원래 중국에 있었던 코끼리 등을 직접 볼 기회가 있었다는 주장이죠. 백제 요서 경락설에 관한 최초의 기록은 위진남북조 시절의 남조, 즉 한족 정권을 개성한 송서 백제전에 실려있는 내용인데, 고구려가 요동을 정복하니, 점령하니 백제는 요서를 점령하고 진평군 진평현의 이 지역의 통치기관을 설치하였다라고 되어 있고, 오백삼십칠 년 이전에 기록된 남제서 육 세기 전반 기록된 양직공도, 육백삼십육 년 양서, 어, 당 태종 때인 육백삼십팔 년에 완성한 진서, 육백오십구 년의 남사, 그리고 북송 때이죠. 어, 자치통감. 어, 이 자료들은 대부분이 이십사 사, 중국 이십오 사에 포함된 자료들입니다. 여기에 요서, 산동, 진출설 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중국사에 대한 기억이 정확하지 않으면 남송, 북송, 양나라, 진나라 등의 구분이 잘 되지 않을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쉽고 단숨에 잘 알아볼 수 있도록 이 부에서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앞서 우리 역사내 자료에서는 한반도에서 볼 수 없었던 동물로 원숭이, 악어, 코끼리를 예시로 들었는데 일단 원숭이 논란의 가치가 없이 중국의 다양하고도 희귀한 종들이 분포합니다. 아열대 기후대인 장강 이남, 즉 강남은 아예 제외하고 산동과 붙어있는 연운항시에 있는 서유기의 실제 배경지인 화과산에 가면 눈 내린 겨울에도 자유롭게 다니는 원숭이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어, 평택에서 이 배가 다니죠, 이쪽에. 그리고 원숭이 왕인 손오공의 모델인 중국의 국보 황금 원숭이는 운남, 귀주, 호북, 사천, 감수, 그리고 섬서성의 진령산맥 남사면까지 분포합니다. 황금 원숭이가 민가에도 내려오는 이곳은 당락도 바로 동쪽 지역으로 판다의 서식지이기도 합니다. 진령산맥은 군사적으로 매우 중요하지만 기후 생태학적으로는 더 중요한 곳이기도 합니다. 어, 다시 한번 소개드리겠습니다만 진령산맥의 대장벽이 북쪽의 찬바람을 막기 때문에 진령산맥 이남 지역은 아열대 기후대에 속합니다. 기억하셔야 할 점은 서한은, 서한은 한반도의 해남 땅끝마을과 위도가 거의 일치하고 어, 진령산맥 남쪽의 한중분지는 제주도와 거의 비슷합니다. 이, 이 점을 비교하면서 늘 에, 한국사와 중국사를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아마도 육이오의 아픔을 담은 노래 단장의 미아리 고개를 모르는 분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이미 떠난 이별 고개.
장강 삼협을 지나던 진나라 병사가 새끼 원숭이를 싣고 가버리자 백여리를 쫓아온 어미 원숭이가 배에 뛰어들었으나 곧 죽고 말았는데 죽은 원숭이의 배를 갈라보니 자식을 잃은 비통함에 창자가 마디마디 끊어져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유래한 것이 끈을 탄 창자 장자를 쓴 단장의 유래라고도 합니다.
이곳은 지금의 샨샤댐 상류의 대협곡 지역으로 신농계곡을 비롯하여 지금도 많은 원숭이가 서식하는 곳이고요. 중국은 동부의 과밀 지역과 진령, 회화, 이북 지역을 제외하면 현재까지도 원숭이 천국이라는 점을 종합해 볼 때 원숭이가 고대 중국에 있었는지 여부는 논란의 가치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이어서 악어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 년 삼월에 과학동아가 미국 야생동물보호회가 발간한 보고서를 인용해 양자강 토종악어가 절멸 위기에 있다고 소개한 기사죠. 이후 나온 정보들 종합해 보면 중국 당국에서 인공부화에 성공해 현재는 인공 사육장에는 수만 마리가 있고 야생 방류는 강소성, 절강성, 안휘성을 중심으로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천여 마리 이상을 했다고 합니다. 추위에 강한 양자강 악어가 급속하게 줄어든 이유는 기후변화 요인이 아니라 결국 인간에 의한 서식지 파괴, 과도한 농약 사용, 주로 식용 목적의 밀렵 때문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로써 백제가 동남아, 인도와 교류를 하지 않았더라도 원숭이 악어를 중국에서 볼 수 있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코끼리를 중심으로 코뿔소, 호랑이에 대한 분석과 중국 백제 교류사 분석은 이 부에서 이어갈 텐데요. 시간이 좀 애매해서 그 전에 중국 왕조 교체사를 이해하기 위한 짧은 내용까지 보고 일 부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인문학지도 삼 편 대륙판 충돌의 지형 환경 등에서도 소개드렸습니다만 중국 역사와 미래를 이해하기 위한 기본은 삼 단계 지형을 동서로 살펴보는 것과 함께 기후 특성은 남북으로 파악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보통 기후대를 진령 회화선만을 언급하는데 이렇게 보면 중국사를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진령 회화선을 포함해서 모두 세 선을 이해해야 하는데요. 일 라인은 음산산맥, 오르도스 경계, 이 북쪽은 유목, 남쪽은 농업 목축 지역에 해당합니다. 유목과 목축은 차이가 있죠. 한 곳에 머무르지 않고 이동하는 방식은 유목, 한 곳에 정착해서 주변에 방목하는 방식은 목축. 그리고 유목도 수평형과 수직형으로 나누는데 천산산맥과 카프카스, 알프스, 최소한 사천 미터 이상이 되는 이런 대산지에는 여름은 고지대, 겨울은 저지대로 이동하는 수직형 유목인 반면 몽골 초원, 카자흐스탄 초원과 같은 광활한 지역은 수평형 유목을 합니다. 기후가 나빠지면 초원 유목민들은 생존을 위해 중국의 경우는 음산산맥 남쪽으로 내려와 농업지역을 약탈 또는 그들의 관점에서는 변형된 채집을 하는데, 이러다 보니 오르도스는 분쟁이 끊이지 않은 화약고였고요. 두 번째 라인은 진령회화선으로 북풍을 막아주는 진령산맥부터 회화의 물길이 서해 곧 황해에 닿는 선인데, 회화 북쪽은 밀, 보리, 남쪽은 벼를 재배하는 기후대입니다. 귤이 회화를 건너면 탱자가 된 말이 있죠. 시대에 따라 변화했지만 회화가 귤의 북방 한계선이었던 시기가 있었다는 의미가 됩니다. 이것은 코끼리의 이동사하고도 상당 부분 연결 지점이 있기도 합니다. 다시 언급하겠지만 이 라인은 북조와 남조, 유목 중심의 세력과 농경 중심, 특히 벼농사 중심의 세력의 대치선 역할도 했던 곳이죠. 깊이 들어가면 기마부대의 운용 지학성 등 복잡한 요소도 있지만 이번 편에서 생략하겠습니다. 진령회화선은 북방인과 남방인을 가르는 문화적 기준선의 의미도 있다. 이것도 기억하실 필요가 있겠네요. 마지막은 호남, 강서성 남쪽과 북, 복건, 광동, 광서를 가르는 남령산맥, 무이산맥, 산하령산맥 라인입니다. 이 지역은 해양성 아열대 기후대로 기온이 높고 강수량도 많아 벼 이모작 지역에 속합니다. 이런 환경에 대한 이해를 전제로 중국사를 봐야 되겠죠. 앞서 백제 금동 대향로의 제작 추적 연대를 오백오십사 년부터 육백사십일 년 사이라고 했는데, 이 시기는 수나라가 천하통일을 이룬 직후가 중심입니다. 한나라가 멸망하면서 위촉오 삼국 시대가 열리고 이어 사마씨 일가가 조씨를 몰아내고 진을 수립한 후에 삼백십육 년 멸망하면서 북쪽에는 호인, 즉 북방 유목족의 정권이 들어서고 남쪽은 패망에 쫓겨간 한족이라고 자임한 세력들이 정권을 이어가는데, 이때부터를 위진남북조 시대라고 하죠.
백제가 대륙의 국가들과 교류 외교를 한 주요 기록을 보면 삼백팔십사 년에 인도 서북부, 어, 현재 파키스탄 간다라 지역 출신의 승려인 마라난타가 동진, 지금의 남경을 거쳐 상해 앞바다를 통해 백제 불교를 전파합니다. 가장 이른 시기이면서도 인도, 중앙아시아, 강남 지역의 동물 생태계에 대해서 가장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인물이 입북을 한 셈이죠. 이어서 사백이십구 년에 송해 사신을 백제가 파견하고 사백팔십사 년에는 남제, 이어서 진위여부를 떠나 달마대사와의 일화로 유명한 양무제 집권시기인 오백십이 년에도 사신을 파견했다는 기록이 나오고, 앞서 백제 요서 경락설에서도 봤듯이 중국 측 기록에도 백제의 교류 내용이 확인됩니다. 대향로가 제작되기 전인 위진남북조 시대에 백제가 남조 정권과 교류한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이제 같은 시기에 이 지역을 중심으로 코끼리, 코뿔소, 호랑이 등 대형 포유류가 분포했는지 여부를 교차 분석하면 백제 금동 대향로 속의 동물 출처에 대한 미스터리를 풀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부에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